핵심 목적. 이재명 대통령이 김민석 국무총리의 제안을 수용해 헌법존중 정부혁신 태스크포스 TF 구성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에 참여하거나 협조한 공직자를 대상으로 신속한 내부 조사를 거쳐 인사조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특검과의 차별화. 이 대통령은 내란 문제가 특검에서 형사처벌을 추진 중이지만 특검에 의존할 게 아니라 독자적으로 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관여 정도에 따라 형사처벌, 행정책임, 인사상 문책 등 정부 차원의 조치가 필요함을 설명했습니다. 주도 부처 총리실을 중심으로 TF가 가동될 예정입니다. 시기 각 부처와 기관별 TF를 구성해 내년 1월까지 조사를 완료하고 설 명절 전후에 공직자들에 대한 대대적인 후속 인사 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찍어내기 비판. 일각에서는 이번 TF 구성이 전 정부 고위직 찍어내기 목적이며 과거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움직임과 비슷하게 정치 보복으로 비칠 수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검찰 간부 인사 폭풍. 특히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 공개 항명성 서한을 보냈던 전국의 검사장 및 고검 차장검사 18명 등 이른바 친윤 친윤석열 검사들에 대한 인사 조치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국유재산 조사 지시. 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국유재산 헐값 매각 의혹에 대해서도 정말 국기문란이라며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